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붙임머리도 뗐고요. 몇 년 만에 탈색을 했어요. 어떤가요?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탈색한 영상 또 올려놨고요. 오늘은 탈색하고 처음 찍는 메이크업 영상입니다. <laughs> 머리가 밝아지니까 화면 자체가 되게 화사하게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짠! 롬앤에서 브라이트 컬렉션이라고 해야 되나? 섀도우 팔레트가 두 가지 나왔잖아요. 롬앤 블러퍼지 틴트도 새로운 컬러들이 나왔는데, 그리고 블러셔 진짜 예쁘죠? 이 제품 어떤 걸로 했는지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 요즘 망가진 피부결 때문에 넘버즈인 3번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 다시 잘 쓰고 있어요. 예전에는 요 입구가 쓰기 불편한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병에 덜어서 썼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게 유리가 아니라 페트 재질이잖아요. 이렇게 꾹꾹 눌려요. 여기서 살짝 눌러주면 적당량만큼 나오면서 흘러내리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를 몇 통째 쓰면서 이제야 발견했어요. 공병에 덜어서 쓰기 전에는 거의 화장솜에 바로 묻혀서 썼으니까 몰랐어요. 나갈 때는 왜 늘 바쁜 걸까요? 느긋하게 준비하고 싶은데 늘 항상 똑같아. 짜잔! 요즘 추가해서 아주 잘 쓰고 있는 앰플이에요. 앰플엔 블레미샷 앰플. 앰플엔 처음 나왔을 때 가로수길에서 팝업 스토어 열렸을 때 그때 처음 본 게 벌써 몇 년 전인데 여기가 앰플 맛집이거든요. 요번에 진짜 고퀄 잡티 앰플이 나왔어요. 그 자외선 많이 받아서 여기 막 생기는 기미 잡티들 있죠. 그게 멜라닌 색소가 침착돼서 생기는 건데 그것을 분해하고 완화시키는 멜라케어 성분이랑 미백 성분으로 유명한 나이아신아마이드, 또 식약처에서 허용하는 최대 함량인 5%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즘같이 햇빛이 강해지면서 슬금슬금 피부 잡티가 생기려 한다, 이게 보인다, 점점 눈에 띈다, 거울 보는데 거슬린다 하시면 이 앰플이 그걸 다 분해시키고 완화해주는 그런 느낌인 거죠. 머리가 밝아지니까 주위가 막 이렇게 화면이 환해지는 느낌이 너무 좋은데? 이거 발라서 피부가 환해졌나? <laughs> 죄송합니다. 그 외에도 잡티 케어에 좋은 성분들이 아주 그득그득 효과를 안 볼 수가 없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저는 이 앰플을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이게 잡티 앰플이지 이렇게 빨갛게 올라온 화농성 여드름 이런 걸 잠재워주는 앰플은 아니잖아요. 그런 건 따로 있잖아요. 그런 효과를 기대하는 앰플을 찾는 때가 아니라면 그냥 올라운드 쓰면 무조건 좋은 앰플이라고 생각 들 정도로 진짜 좋아요. 미백 제품들 써서 안 좋을 게 없는데 칙칙한 게 고민인데도 잘 못 쓰겠는 이유가 저는 딱 네 가지가 있었거든요.
건조함, 예민한 피부인데 따가울까 걱정, 끈적임, 밤에만 바를 수 있는 거. 근데 이 앰플은 이 네 가지가 다 보완되었어요. 이건 밤낮으로 발라도 되는 발림성 좋은 여느 앰플처럼 촉촉하게 나와서 매일매일 발라주면서 관리하기가 좋더라고요. 제가 몇 달간 너무 피곤해서 밤에 거의 방치하다시피 피부를 하다 보니까 진짜 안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 제품으로는 좀 하루 이틀만 해도 나 다음날 중요한 날인데 며칠간 계속 관리를 못했어. 그러면 그 전날에 저 3번 토너랑 앰플 바르고 자면 뭐 푹 자지 않아도 그냥 짧게 자도 아침에 피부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칙칙했던 것도 빨리 생기가 되찾아지고 맑아지는 느낌. 제가 몇 년간 소개해드렸던 이 넘버즈인 3번 토너로 피부 결 정리해주고 앰플은 전방위적으로 미백, 잡티 케어부터 피부 톤 개선용으로 이거 위주로 쓰고 있어요. 단순히 피부 컨디션 회복뿐만이 아니라 피부 바탕 자체도 맑고 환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앰플 맛집 앰플엔에서 오랫동안 연구해서 나온 프리미엄 앰플이라 그만큼 성분들도 아낌없이 들어갔고 눈에 보이는 효과가 뛰어나서 정말 마음에 드는 앰플이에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메이크업도 화사하게 하시잖아요. 진짜 저는 아무리 화장을 예쁘게 해도 베이스가 엉망이면 그날 화장은 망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피부랑 베이스 메이크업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컨실러로 두껍게 잡티 이것저것 커버하는 게 지쳤다. 화사한 메이크업을 위해서 베이스부터 맑았으면 좋겠다, 깨끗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싼 백화점 잡티 미백 제품들 10만 원, 20만 원대 훌쩍이거든요. 그런 비싼 제품들에 도전해보기 전에 가성비 좋게 요거로 먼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역시나 앞쪽에 찍은 게 그 생일날이었는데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찍다가 호다닥 하느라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말이고 영화를 보러 가는데 준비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기초에 크림은 요거를 발랐고요. 이거 처음 써보는데 맥 라이트풀 C 플러스 코랄 그라스 틴티드 프라이머. 탈색을 하고 나서 얼굴이 칙칙하면 되게 안 어울려서 오, 피치빛이다. 카메라가 문제인지 아니면 메모리 카드를 연결하는 데 문제가 있는 건지 영상이 띄엄띄엄 자꾸 날아가는 거예요. 너무 소름 돋... 진짜 이거는 유튜버 입장에서 너무 소름 돋는 뭐냐, 뭐 회사원분들이나 우리 학생분들 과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컴퓨터 전원이 나가, 저장 안 돼. 그런 멘붕 상태 그런 거거든요. 진짜 탈색하러 가기 전에 붙임머리도 떼는 날이거든요. 붙임머리 떼기 전 마지막으로 고데기 영상 찍어야겠다 했는데 찍고 붙임머리 떼고 탈색하러 갔어요. 다음날 컴퓨터에 연결해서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고데기 하는 영상은 다 날아가고 뒤에 컬크림 바르고 이렇게 포즈 취하는 것만 남은 거예요. 그거는 전화를 해봤더니 복구가 안 된대요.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붙임머리를 뗐으니까 재촬영을 할 수도 없잖아요. 우와, 이거 톤업 크림처럼 살짝 밝아진다. 얼룩지지 않고 깨끗하게 톤 보정 잘 되는데요. 롬앤에서 쿠션이 새로 나왔어요. 2년 전쯤인가? 롬앤 쿠션 나왔을 때 마켓했는데 이틀 써봤는데 첫날은 제 피부보다 너무 밝은 걸 써가지고 써서 잘 모르겠었고, 두 번째 날은 기초랑 안 맞아서 예쁘게 안 발렸고, 오늘이 3일째거든요. 지금 02 퓨어 21 쓰고 있어요. 이건 저랑 톤이 맞고, 그때는 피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르마니 아니면 다 떴거든요. 오늘은 괜찮네요. 피부가 좀 돌아와서. 그 사랑니 뽑으면서 신경 손상됐었잖아요. 아직까지도 100%는 안 돌아왔다요. 5% 정도 남았고, 그럼 엄청 많이 회복이 된 거잖아요. 보통은 길면 3개월에서 6개월이면 돌아온다고 하는데 그게 안 돌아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지금 3달 정도 됐는데 많이 나아지고 5% 정도 나은 거면 정말 긍정적인 결과 아닌가요? 다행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 제 기분이 좋아서 좀 들떠있네요. 오늘 느낌이 좋네. 깔끔하네. 프라이머를 발라서 좀 더 매끄럽게 발리는 거일 수도 있고, 롬앤은 컨실러 없나? 컨실러 나왔으면 좋겠다. 요번에 나온 쿠션 컬러들이랑 똑같이. 오늘은 쉐딩을 먼저 해줄래요. 제가 코 쉐딩을 한 반년 전부터 안 하고 있는데 진짜 6개월 동안 3번 했나? 탈색을 하고 나니까 좀 더 또렷하게 하고 싶어요. <gasps> 우와, 코 쉐딩 완전 오랜만에 하는 건데 이 맛에 했구나. 오똑해지는 기분 너무 좋네. 이번에 롬앤에서 new 컬러 팔레트가 나왔잖아요. 브라이트 팔레트, 브라이트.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 지금까지 해왔던 느낌과는 다르게 색다른 기분 전환할 수 있는 컬러들인데요. 요거로도 요 며칠간 해봤는데 이건 진짜 겨울분 중에서도 쨍한 거 잘 어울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화장한 걸 봤을 때 진짜 예쁘다 했는데 제가 했을 때는 진짜 좀 많이 뜨더라고요. 이거를 쓴 날이 그 탈색하러 가는 날 앞에 고데기 그 부분에서 이거를 쓴 거거든요. 영상에서는 좀 잘 나왔는데 실제로 보면 여기가 하얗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바를 거예요. 저는 밖에 나가서 일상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laughs> 두 개 섞어서. 요거 보는 것보다 실제로 발랐을 때 조금 더 흰기가 들어가게 표현이 되거든요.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 시중에 웬만한 섀도우 팔레트들 썼을 때 티가 잘 안 나잖아요. 근데 피부가 하얗신 분들 이 팔레트들 써보세요. 언더는 요 두 개 섞어야지. 요 두 컬러 섞을게요. 요게 자몽자몽한 컬러고 딱 포인트 주기 좋아요.
같은 컬러로 under eye도 자몽 뿌려주시고요. 쌍꺼풀 테이프를 호다닥 붙이고 왔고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픽싱 젤 라이너 2호 다크 브라운. 투쿨포스쿨에 진짜 좋아하는 팔레트 있잖아요. 그거 새 컬러 나왔대요. 코랄이었나? 요즘 진짜 돈 아끼느라 아직 안 샀는데 나중에 한번 사봐야겠어요. 이 컬러는 생각보다 진짜 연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긴 한데 칙칙해지지 않게 진짜 은은한 음영. 이거는 저 애교살 그림자 넣는 정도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마스카라는 심지어 우아프 이슬 실장님께서도 저 인조속눈썹 붙인 거냐고 칭찬해주셨던 <laughs> 마스카라입니다. 짠! 지금 마스카라 픽서로 고정한 상태였기 때문에 얘는 살살살살 칠해줬는데 이 마스카라는 저 마스카라 픽서로 모양을 고정시켜 놓지 않고 그냥 발라도 이렇게 나오는 마스카라예요.
고정력도 좋고 예쁘게 발리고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써보세요. 진짜 추천. 영상에서 몇 번을 추천했는지 몰라요. 10번 넘을걸요.
그다음 요즘은 애교살 제일 많이 쓰는 게 요거 하트 퍼센트. 이렇게 그어놓은 다음에 면봉으로 샥샥 정리해줍니다. 애교살이 되게 깔끔하게 그러면서 또렷하게 생겼죠? 이거 좋아요. 그리고 좀 더 오래오래 갈 수 있도록 이거로 처음에 애교살을 그릴 때는 이걸로 해도 되겠지만 지금은 이미 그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다 이걸 하면 진짜 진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파우더로 고정해주는 거예요. 삼각존에는 요거 펄 뭐로 올려볼까? 너무 예쁜 게 많아서 블러셔랑 립을 하고 마지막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나 추천을 드렸던 롬앤 한올 샤프 브로우 컬러는 모던 베이지 사용하겠습니다. 다 썼다. 보통은 심도 얇고 이렇게 연한 컬러는 잘 안 나와서 그리기가 힘들어요. 바르면서 여기 주변이 빨개져서 이게 지금 발린 건지 안 발린 건지 헷갈리고 그 경험 많이 해보셨죠? 뭔지 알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컬러가 연한데도 발색이 한 번에 샥샥 잘 돼서 빨리 예쁘게 그릴 수 있어요. 브로우 카라는 네이밍 라이트 브라운.
오늘 여기다가 딱 화사하게 피치칩이랑 만다린칩, 제 만년 추천템 그걸 딱 바르려고 했는데 또 없어졌어, 또 없어졌어. 제 방은 진짜 제 방인데 왜 이렇게 자주 잃어버리는 걸까요? 막 카드도 제 방에서 잃어버리고 재발급 받은 게 2번 있어요. 재발급은 2번 받았지만 잃어버리고 막 3주 뒤에, 한 달 뒤에 찾아서 재발급은 안 받은 적도 있고 막 그렇답니다. 그래서 제가 립 베이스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롬앤 제로매트 립스틱 쉘루드를 처음으로 블러셔로 발라볼 거예요. 와, 와, 와,
너무 예쁘다. 아니, 이 오묘함 뭐라고 설명해야 될 거야? 너무 예뻐요.
약간 어디에도 어울리는 페어칩 있잖아요. 롬앤 치크 중에 그 느낌이랑 비슷해요. 근데 그게 어디에나 어울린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조금 어둡거든요. 이 쉘루드 바르니까 뽀얀데 갬성이 묻어있어. 피부랑 진짜 잘 어우러져요. 립 베이스로도 발라볼게요. 쿠모 fingertip 브러쉬로 부드럽게 smoothing 해줍니다. 롬앤 블러퍼지틴트 신컬러 09 코랄 주빌레를 발라줄게요. 딱 바르자마자 확 다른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거를 입술에 쫙 밀착해서 바르잖아요. 샥 하고 메꿔지는데 파우더 같은 것들이 이렇게 살짝살짝 눈에 보여요. 그거를 또 입술에 펴뜨리잖아요. 그러면 입술 주름을 더 메워주면서 지금 제가 입술 각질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입술 주름이 블러 처리됐어요. 그리고 나는 매트라고 이름을 단 제품들은 제발 좀 매트였으면 좋겠어. 제발 좀 광이 안 났으면 좋겠어. 이거는 진짜 찐 무광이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짠! 코랄 주빌레 너무 예쁘죠? 립밤 발라둘 걸 깜빡했네. 안쪽에다가 진짜 얇게 퍼지 레드를 발라줄 거예요. 오렌지 소르베 컬러를 그리고 이 핑크빛 도는 펄로
눈 위에 살짝 얹어줄게요.
오! 끝! 마지막으로 탈색하고 나서 이 핑크 펄 언더에 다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데이지크 스타릿 리퀴드 글리터 02 스위트 드림인데 이거는 중앙에만.
중앙에 조금 도톰하게 발라줘요.
너무 예뻐. 끝! 끝! 헤헤, 여기다가 선물 받은 귀걸이 쳐야지. 예쁘죠? 저는 그럼 영화 보러 갈게요. 안녕. 안녕. 탈색머리로 바꾸고 나서의 다양한 스타일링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안녕.